하윤입니다. 우!
오늘은 편의점 타워를 해볼 건데요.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쪽이야. 편의점 음료수 타워래 여긴.
음료수.
일단 이게 메인인가봐. 그치?
점프.
점프!
하차.
나는 사다리 안 타.
나는 탈 거야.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이거 회복이야.
어?
오, 세븐일
세븐일레븐?
진짠가 보네.
See you, see you. 믿습니다.
그죠?
깜짝 놀랐어 나도. 으아! 자, 오늘 이거 못 깰 수도 있어요. 못 깨면 다시 저기서 한번 사진을.
CU 편의점 맞습니다.
으아, 잠깐만! 같이 가.
아니, 나도 떨어졌어. 괜찮아.
계속 힘들다 이게. 너 어떻게 저쪽으로 갔냐?
왜?
잘 안 가잖아. CU? C 세븐일레븐이네 이거.
한 방이 없네.
여러분들 이건 세븐일레븐입니다. 이거 모르면 편의점 안 가본 사람.
모를 수도 있지. 같이 가.
언제
으아! 태초야! 안녕, 여긴 태초마을이야.
미스터
환영해.
아직도 증거를 계속 모으고 있지.
으아! 계속 못 할 것 같아요.
CU였습니다.
자, 같이 가봅시다. 제발.
안돼, 죽었어요.
저 이벤트 옷 좀 입고 가요.
편의점 음료수 타워도 재밌어 보이는데?
자, CU 알바, CU 알바, CU 알바.
여기만 음료수가 무료라고요?
뭐라고요? 진짜요?
네, 진짜입니다. 와!
와!
이거는 바나나 우유일 거야.
초코우유 같은데.
아니야, 바나나도 있었어. 바나나 초코우유? 바나나 초코라떼.
딸기 우유랑 바나나 우유랑 초코우유. 마두유. 이건 요구르트 아님?
요구르트. 탄산음료.
탄산음료! 잘 만들어놨습니다, 이 친구. 나중에 저희도 여기 그 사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저희도 배치해주세요, 좀. 제발 저희도 배치해주세요. 로블록스 마시멜로 맛 콜라. 실제로 있는 겁니다.
맞아요. 이거 로블록스 마시멜로 맛이 아니라 그냥 진짜로 로블록스 맛.
탄산음료. 이건 뭘까? 맥주 아닌가?
가치가 병음료.
이거 그거예요. 과일 음료.
야채 주스.
아니면 그거 아니에요? 야채 주스 아니면 과일 음료 아니면
토레타.
빙수.
토레타. 아네.
빨리 와.
스프링의 힘, 스프링의 힘, 스프링의 힘.
스프링 그냥 일반 점프 아니에요? 웃기긴 웃기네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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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근데 얘 마시멜로 너무 얄미워 표정이.
땅, 땅, 따다다다다다다.
표정이 너무 얄미워요. 뭘 봐? 하는 표정이야. 빨리 와, 뭐 더듬지 말고. 아!
안돼, 태초 말이야.
이것도 안 되면 옆에 거러 가자. 편의점 과자인가 그거.
과자도 있어? 포켓몬빵도 있어야지 그러면은.
그치 뭐.
점프, 점프, 점프.
이번엔 제발 죽지 마라잉.
네, 솔라야. 짠.
빨리 오늘 이거 깰 때까지 한다.
짠.
곧 있으면 음료수 타고 끝나 이 녀석아.
네. 알았어. 그러니까 그만 좀 시켜.
알았어.
나 화난다.
알았어.
나 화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알지. 자, 이번 제발 얼음에서 죽지 말자.
나 구독자 10명 되면은 Q&A 할 거야.
나 구독자 10명 되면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 그거 할 거야. Q&A.
댓글로 궁금한 거 적으면 되겠다.
우리 둘이 입양 들어가서 Q&A 할 거야. 칠판에다 질문 적어놓고 그리고 하는 거야. 나중에 우리도 많아지면 이 로벅스 이벤트 하고 싶다.
아니!
아니!
얼마나 떨어지는 거야, 김하준. 이러다가 하준이한테 사망. 하겠지만.
아니야, 사망할 정도는 아니야. 제발 얼음을 죽지 말자.
짠.
얼음을 잘 보고 봐. 다른 거 하러 갈까?
완전.
다른 거 하러 갈까? 아!
어.
그래, 다른 거 하러 가자. 그 전에 나 이거 알바 옷 좀 같이 입어줘.
짠.
음식 타워. 이것도 안 되면 이벤트 타워. 이것도 안 되면 그냥 나가.
김밥인데 그냥 삼각김밥.
삼각김밥. 맛있죠, 이거?
삼각김밥이랑 일반 김밥이 있는데?
이건 김밥인가봐.
짜. 그래, 김밥.
개발자님 이걸 보고 있다면 저희도 추가해 주시옵소서.
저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샤민만하고 삼각김밥!
뜨! 뜨! 이건 핫도그인데?
핫밥!
핫바, 핫바.
으아!
약간 핫도그 같기도 해. 피 많이 답니다. 오, 진짜 많이 다. 칼색 점프. 아! 다시 김밥 구간으로. 완전 태초로 왔어.
아!
다시 갑시다.
나 방금 막대기에 내 발이 걸렸어.
인간이 포기란 없지.
그치?
그러니까 이 세 개의 타워 중에서 하나는 깬다 내가.
피 많이 단다고? 진짜 많이 다네.
이거 중에 한 번 더 떨어짐. 아주 조심조심 해야 된다 이 말이야. 아주 그냥. 아바드 모드 아바드 모드 아바드 마트 보드 마트 점프 점프 이거 풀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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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김밥.
우와, 진짜 많이 들어. 이건 핫바 아닐까요?
얼마나 나는데?
같이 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핫바!
핫바.
이건 불닭볶음면.
이거는 라면.
그래, 라면 종류로 하면 되겠지. 매워서 물 마시고, 콜라 마시고, 우유 마시고, 또 먹다가, 우와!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마시는 거야?
또 불닭볶음면 먹다가,
피 많이 답니다.
참고로 이 검은색도 그거임. 샤민 불닭볶음면 깼습니다!
깼다! 아니, 아직이야.
으아! 오! 샤민!
하!
아, 빨리 더 와. 나 방금 실수로 떨어진 거야. 이벤트 타워나 깹시다.
<laughs>
이거 깨면 저희 이제 상 받는 거겠죠?
상상상 상사상상상.
이건 진짜 깨봅시다.
어디가 시작이야? 핫도 핫도 핫도.
우리가 와서 사랑한다는 건가?
<laughs> 너무 다시 하자자자 하자자자.
단 것.
단 것은 맛있죠. 초콜릿도 맛있어. 초콜릿 먹으면 이빨 썩어요.
이거 마지막 거 진짜.
마지막 거행.
마지막 거 좀 이상해.
민초도 좋은데. 민초 맛있지 않아? 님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전 좋아요.
저도 좋아요.
우리 아빠도 좋다네요.
와, 난 마녀다.
뭐야? 아이고. 8번. 할로윈. 할로윈, Happy Halloween, Happy Halloween, Happy Halloween.
할로윈이에요. 내 모자잖아. 내 모자를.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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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이게 뭔 사탕인가요, 여러분?
이거 할로윈 때 많이 입는 건데, 할로윈 때 많이 입는 거. 이거 댓글로 이름 알려주세요. 댓글 핑해볼게요.
으아!
아, 뭐야?
뭐지? 못 깰 것 같은데요? 이거라도 깹시다.
이건 뭔데? 점프!
아!
점프!
가루가 되어버렸어.
아! 안녕히 계십시오.
아직, 아직.
하기 전에 한 게임 더 하자.
하기 전에 일단 여기 앉아있겠습니다. 좀.
한 게임 더 하자. 무슨 게임 할까?
미안하지만 저희 방문했으니까 저희 넣어주실 거죠?
제작자님.
넣어주세요. 안 넣어주셔도 되니까 제발 넣어주세요.
<laughs>
이게 뭔 뜻일까요? 하하하하.
와와와와.
일단 안녕 하기 전에 분필 타워 좀 합시다.
분필타워, 분필타워.
그래서 어떤 분필이 있는지 맞춰보는 거겠죠?
제가 이거는 꼭 깨겠습니다. 목숨을 걸고 맹세합니다.
나도 이거 못 깨면 저희 유튜브 채널 망합니다.
약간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닮았어요, 무지개. 아주 재밌겠구만.
오, 이거 뭡니까? 분필 타워로 했죠?
응.
빨간색 분필 아니에요?
빨간 분필, 빨간 분필, 빨간 분필. 우리 학교에도 빨간 분필이 있어요.
맞아요. 저희 학교에도 빨간 분필이 있습니다.
빨간색, 노란색, 하얀색.
참고로 저희는 몇 살인지 Q&A에 공개합니다.
이미 내가 공개했지 너무.
그런가?
몇 살인지 맞춰보세요. 뭐지? 떨어지는 건가? 뭐지?
누가 한 사람 죽었다.
체크다!
기다려, 나도 아직 안 왔다고. 왜? 계속 떨어져요, 여러분. 여러분, 저 이대로 빨간 옆에 깰 수 있나요? 워럽하러 갑시다.
워룹을 하자고?
오!
야, 워룹이 어딨는데?
짝짝짝짝짝. 처음 장소에서 내려와서 이제 워럽이 있습니다. 1단계부터 해볼게요.
제가 해볼게요. 됐다!
이거 못하면 초보.
2단계. 네가 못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하다 보면 할 수 있어.
오거에 깼.
됐다, 깼다, 이것도.
오케이.
뭐야?
저희 3단계 못 깨는 거 아니죠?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또 안녕 하기 전에 다른 맵.
안 돼! 다른 맵에 뭘 하냐고! 그리고 한국어 지원 저 방금 깼습니다.
오, 진짜요? 자, 이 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다음 어떤 맵 할까요?
뭐도 할까요?
모더 좋다, 모더.
아, murder 합시다, murder.
다음 영상에 봬요.
자, 다음 영상에 봬요, 여러분.